야, 아무튼 오늘은 진짜 델리리온 도전해가지고 한번 언락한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은 테스트로 한번 퇴색된 아이작도 해볼 생각이야. 야, 아무튼 알트 아이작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요, 아이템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모든 아이템 통틀어서 여덟 개밖에 먹지를 못합니다. 그래가지고 좀 빡세긴 빡세요. 그리고 저는 이걸로 배팅을 할 거예요. 우리 무승부하지 않을래? 아! 십오! 오! 자, 개대가리로 다시 예측을 시작해봅시다. 이거거든! 개대가리를 가지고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크, 공격력 오른 거 보이시죠? 첫 스테이지, 첫 방부터 벌써 공격력이 육이야, 육! 한번 보고 알았다. 준쿠는 무슨 템이 떠도 죽는 거. 아까는 쓰레기템이었고요! 야, 이거 일단은 동전 파밍은 좋으니까 먹자. 동전 끌어당기는 거 솔직히 좋아. 동정을 끌어당긴다고? 아니, 동정을 끌어당긴다는 게 아니라 미친놈들아! 어떻게 보면 맞나? 우리 버드들은 동정이기 때문에 동정을 끌어들인 나는 어떻게 보면 자석이 맞는 게 아닐까? 시발 또 얘야? 왜 또 너야? 개꼴밖에? 어? 왜 또 너냐? 우와, 그래도 공격력 깎이는 거 봐 얘들아! 우와, 쩐다 그치 얘들아? 아까는 어 그래 데미지가 부족해서 그랬던 거고 지금은 데미지가 그나마 세니까 지금 딜이 잘 들어가잖아. 얘한테 몇 대 맞아준 거 기억나? 지금 안 맞고 있잖아. 그치 그치 얘들아? 아! 우리 체력 먹을까? 이거 먹자. 어 이게 자동, 자동으로 재생도 돼가지고 나한테 아주 개꿀템이야. 어우 씨, 입가 더러워진 거 봐. 버드들아 뽀뽀해줘. 버드들아, 나 입에 생크림이 묻었거든? 뽀뽀해줄래?
근데 아까 준쿤 그렇게 죽는 거 봤으면서 아직도 깨는 게 정배네.
야! 나를 믿을 수도 있지! 나를 믿는 애들한테 곱을 주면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이야! 걱정 마! 길은 내가 찾아서 할게. 너희들은 거기서 가만히 나를 구경하기나 해. 음. 야, 그래도 이번 맵 들어와가지고 아직 한 대도 안 맞았다. 이런 말 하지 마. 어, 이런 말 하면은 다음에도 쳐 맞으니까 제발 하지 마! <laughs> 아, 이거 봐! 씨발! 오야, 이거 먹어야지! 이거 불타는 마음! 버드들 향해 불타는 내 마음을 나타낸 아이템이다!
니똥 굵다.
알어. 내 똥 존나 굵어. 오늘 아침에 쌌는데도 굵더라, 야.
기역시옷.
갑자기요? 우와, 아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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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에! 내가 씨발 염소 대가리 먹고 이거 아바돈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? 어? 안 그래 얘들아? 이거 먹고!
형 우거지 키키키키키키.
이거 먹고! 이제 죽겠네? 아니야, 난 죽지 않아. 위로상 먹어! 내려가자. 음. 아, 소라트 사올걸! 정말 베이비도 아니고 저렇게 흘려댄다는 게 나는 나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아, 설마 들어갔는데 그리드 안 뜨겠지? 그래, 안 뜰 거야. 아휴, 씨발. 아, 근데 이게 뭐야! <laughs> 그래, 이거라도 먹자. <laughs>
아니야, 난 실망하지 않았어.
아, <laughs> 이젠 실망하셨죠? 여기랑 여기 <laughs> 여기랑 여기 씨발 없네. 가자! 아 씨발, 다음에 체력 좀 주세요. 저 진짜 간절해요. 아이템 이렇게 먹고 그냥 뒤진다? 너무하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. 아니야, 두 대야. 아직 두 대 더 맞아야 돼. 여기서 제발.
안녕하세요.
아! 하여간 저 새끼는, 그리드 저 씨발 새끼는 내 인생에 도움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어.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이 났다. 얘들아, 아 이렇게? 오케이 오케이. 잠깐만 얘들아. <laughs> 카드 쓰는 거 큐였지. 나 씨발 지금 존나 당황해가지고 지금 키도 까먹은 것 같아 얘들아. 사탄! 우와! 와 씨발 데미지 깎이는 거. 안돼! 뭐가 짰다! 오호호호호호호호! 이거 나중에 아껴 먹자. 서큐버스, 서큐버스 먹고. 아 잠깐만, 이거 잘못 먹었다. 저거 일단은 나중에 다시 먹을게. 편애하지 마. 얼어! 아! 부활했도다! 부활했도다! 근데 밑에 타로 카드 바보인데 의도된 건가요? 지금 십이가 세... 메가몬스터로. 자, 얘 혈석부 쏘는 거 조심하면 되고. 딱! 준버드 내가 조심하라 했잖아, 씨발로마. 조심하라 했는데 또 그거를 꾸역꾸역 오니 감사합니다. 든든해졌다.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아직 황금방을 안 갔죠. 황금방에는 대체 얼마나 맛있는 아이템이 있을까요? 얼마나 마토리. 아오 잠깐만, 존재방. 오! 오! 야 씨발, 심지어 둘 다 체력템이야. 먹자. 음. 아름다운 느낌. 야 씨발, 머리카락이 안 보이는데. <laughs>
저거 옷장에서 로봇 벗을 수 있어.
자, 그리고 황금방에 뭐가 있을까? 자, 이제 엄마다, 엄마. 나는 이제 엄마를 때려야 돼. 이거 키리누키 따서 어머니 들어오시면 <laughs> 보여주자. 뭐라는 거야, 씨. 어? 응? 오빠. <laughs> 나에게 남은 마지막 길 상점이다. 들어간다.
안녕하세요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그래도 드디어 액티브는 생겼다.
어머니 데뷔일은 언제죠?
어머니 데뷔 <laughs> 언제죠? 여기 데뷔하셨네요. 우리 어머니 저한테 이제 곧 사라지게 될 겁니다. 와! 살아있네. 당연히 아직 살아있지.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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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!
<laughs> 아니야, 일단 먹고 생각하자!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버드들아 어떻게 생각해? 어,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니네 옆에서 나는 춤을 춰. 자, 이제 내려갑시다. 의문의 자국 속으로 falling down. 나 내가 사탄을 가야지 델리리움 열릴 확률이 이제 높아지지 않냐? 지금? 델리리움이 안 열리면은 이거 쓸모 없잖아. 안 그래? 아니야, 나는 믿어. 떠줄 거야. 어제 너를 잡기 위해 그렇게 개 고생을 했다가 뒤졌는데 설마 오늘 안 뜨겠어? 쫄아가지고? 자, 오? 제발 지랄하지 마세요. 아까까지만 해도 아이작 하는 게 정말 정말 행복했는데 갑자기 또 행복해지지 않게 되었어요. 지금은 다시 저에게 불행이 닥쳐온 것 같아요. 아! 데미지는 존나 세긴 한데 불행해. 와! 와! 씨발 당황해가지고. 뭐라? 레비안단 세트? 얘들아, 악마 세트가 되면은 체력 줬었지. 내 기억상으로는 그렇거든? 블랙 세 개 주지. 야 씨발 먹어! 먹어! 네! 두 개 주네?
어우, 캐릭터 너무 못생겼어.
<laughs> 우리 버드들 참 귀엽구만. <laughs> 왜? 제발, 제발 제가 살아남을 수 있게 해주세요. 저는 죽고 싶지가 않아요. 나 진짜 좆됐어 얘들아. 얘들아 나 진짜 좆됐어. 이 아이템을 먹고 죽는다고? 지랄하지 마! 카드에게 모든 걸 걸 수밖에 없어. 지금 이 순간만큼은 유희왕처럼 <laughs> 카드에게 나의 모든 걸 맡겨야 돼. 여기는 과연? 우와! 오! 내가 저거를 먹으러 가야 되나? 야, 잠깐만, 나 바보 없어? 바보 안 가져왔어? 바보를 안 가져왔다고? 아, 나 진짜 바보를 왜 안 가져와! 돌아서 가보면은? 자, 일단 차지하고 혹시 모르니까. 오! 야! 씨발 돈 여기다 다 꼬라! 안 돼! 좆됐다. 바로 그 다음에 여기 비벼! 존나 비벼! 씨발 존나 비벼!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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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! 와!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